네, 전방에 한 명 또 발견. 인사해주고요. 어? 잠깐만, 인사해줄라 그랬는데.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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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콘의 상태가? 어씨, 나 영정 먹어, 이 자식아. 아이콘을 저런 걸로 하냐, 쟤네는? 어? 이분 왜 이러죠? 뭐야? 왜 화물만 있어? What the fuck? 야, 저거 뭐냐? <laughs> 야, 뭐야? 누가 양말 벗어놓고 간 거야? 뭐야? 무슨 화물만 저렇게 떨어져 있냐? 아이고, 엑스피씨 와이제이엠엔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뭐야? 뭐야? 에미라, 에미라, 죽고 싶구나, 니가. 어. 오, 오늘의 첫 번째 트롤 당첨되셨습니다. 네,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유튜브에 올리도록 하죠. 이분 저한테 박은 거 맞죠? 맞나? 맞지? 나 박, 감옥, 그 이 차선으로 가고 있었는데 얘가 박았잖아. 그지? 너 내가 트롤 몇 명 밴했는지 너 모르지? 너. 넌 클났어 이제. 어, 너 유튜브에서 보자. 자, 현재 이 영상은 네, 제가 유로트럭 홈, 홈페이지에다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비가 오는데 열기구를 타? 개념 어디다 파는 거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저기요. 토픽 이삼사, 토픽 이삼사 역주행 신고했고요. 어, 오늘, 오늘 트롤 두 명, 아까 나 치고 간 애 한 명, 오늘 지금 역주행까지. 아유, 미친놈들 많네 오늘. 여기 어디야? 잠깐만. 어, 세 명이 동시에? 아이 미친. 왔. <laughs> 네, 십 점 드리겠습니다. 제 점수는요, 박치기 점수 십 점 만점. 네, 잘하셨습니다. 심지어 아이콘도 샌즈야. 아닌가? 파피루스인가? 언더테일 충이 또! 어, 와, 샌즈! 와, 파피루스! 피피에이피. 앙드레 스웨덴. 에스비케이알 삼 더블유 공팔. 뭐야 이거? 야! 역주행하냐 너? 아, 저건 또 뭡니까? 그건 몰랐던 사실이네요.
Yok, Legend sağa gir abi. Yol veriyorum, gir. Sağa gir ki Lebo gelsin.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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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ebo bas abi, soldan gelsin.
Ben sizi tek takip ediyorum.
야,
Batur sen benim arkamda mısın?
아르부즈.
Soldan gidin soldan.
Aramızda
yüz yirmi sekiz metre var.
얘 뭐냐?
hızı sabitleyelim çünkü böyle ol şu yollar.
아 진짜 개빡치네.
Gel gel.
Buradan geçin abi, bir kaza olmuş ama.
아 쟤 뭐야, 왜 뒤에서 박아대.
Ben de abi.
Geç Berat geç.
아니 나, 야 저건 진짜 대놓고 뛰어와서 쑥 박았다니까? 이런 미친. 어? 이분 아까 본 것 같은데? 데이브 플레이, 림보, 엠에스 엠에스. 이분은 뭔데 아까부터 자꾸 있냐 여기? 누구세요? 엠에스 엠에스 누구야? 자꾸 보여 내 눈에. 어. 쟤는 왜 화물 엿다 두고 혼자 역주행하냐? 팀보? 쟤가 그 화물 아이디 같은 애 아니야? 팀보? 팀보 구팔육 맞지?